안녕하세요. 컴퓨터 강사 서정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삼 회 어, 기출 모의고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엑셀을 띄우고요. 한셀을 띄우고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자, 열넓이는 모두 일로 줘야 되고요. 자, 일 작업부터 사 작업까지 차례대로 합니다. 띄어쓰기 없습니다. 자, 내리면 또 굴림에 굴림에 십일 티 줘야 되고요. 정렬은요, 숫자 회계서식은 오른쪽, 나머지는 가운데 정렬로 줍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작성할 때는 여기 이 부분 있죠? 일. 제가 학교에서 가르쳐보면 이것도 쓰고 있는 학생이 있어요. 이건 쓰지 않습니다. 이건 함수입니다. 자, 자, 가면은 여기 이 부분을 클릭하면 탭이 하나, 시트가 하나 생깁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이름 바꾸기, 제일 작업, 제이 작업, 제삼 작업, 제사 작업. 자, 자, A열의 열넓이를 자, 일 작업부터 A열의 열넓이를 일을 주고요. 자, 모서리 단추 굴림의 십일 티 가운데 정렬 주고 갑니다. 예. A열의 열넓이 일. 자, 모서리 단추 눌러서 굴림의 십일 티 가운데 정렬 삼 작업도 마찬가지 A열의 열넓이 일 주고요. 자, 모서리 단추 눌러서 굴림의 십일 티 가운데 A열의 열넓이 일 주고요. 모서리 단추 눌러서 굴림의 십일 티. 자, 가운데 정렬 좋습니다. 자, 일 작업 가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제목이네요. 제목 가보겠습니다. 문제 가보면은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하겠습니다. 결제란이랑 이 부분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 배지 모양과 그림자 육을 주라 했습니다. 그림자 빼먹는 친구들이 있는데 꼭 해야 됩니다. 자, 글자 띄어쓰기 정확하게 해주게 써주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 있죠. 굴림 이십사 검정 진하게 채우기 노랑 줘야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일, 이, 삼은 한 이십육 정도 주면 돼요. 행 높이를. 행 높이 줄 때는 여기서 주는 겁니다. 숫자 오에서 마우스 오른쪽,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은 다른 거 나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사는 사도 저번에 삼십육을 줬던가. 자, 조금 넓게 주면 됩니다.
얼마 정도 되나 볼까요? 삼십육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삼십육 줍니다. 자, 규정은 없습니다. 자, 에이치 사부터 제이 십이까지 컨트롤 이렇게 컨트롤 잡고 연, 불연속적인 데이터 잡아주고요. 이렇게 테두리에서 모든 테두리 그냥 굵은 상자 테두리, 여기도 굵은 상자 테두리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합칠 건 합치고 합쳐놓고 갈게요. 합치고 이렇게 합치고 합치고, 자, 여기는 셀 서식 가서 자, 테두리 이렇게 대각선 주겠습니다. 자, 입력에 배지가 여기 있습니다. 배지. 배지가 지금 현재 G까지가 있거든요. G까지 하고 그림자 모양 육을 줍니다. 마우스 오른쪽에 도형 안에 글자, 도형이 안 들어갑니다. 글자 넣기를 해줘야 됩니다. 에이사 소고기 부위별 판매 현황. 자, 가장자리 잡고 가운데 정렬 두 개 주고, 자, 그 다음에 굴림의 이십사 검정 진하게 채우기, 노, 채우기 노랑입니다. 굴림의 이십사 검정, 자, 아니, 진하게 검정 채우기 여기 보면 노란색 좋습니다. 좀 짧죠? 보면은 D가 조금 넓어지면 되겠네. D하고 이렇게 넓어지고 구분 조금 넓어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결재란 해보겠습니다. 자, 결, 자, 결재란 보면은 자, 여기 있습니다. 결재란 여기 나와 있죠? 음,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만들고 카메라 또는 비트맵 붙이기 기능을 이용하여 작성하시오. 단 원본은 삭제를 해야 됩니다. 자, 저는 주로 L에다 놓고 많이 하는데 네 칸 잡습니다. 병합, 여기는 위에 한 칸 남겨놓고 세 칸 병합합니다. 병합, 병합. 그 다음에 L의 열넓이를 삼 정도 주고요. 엠엔오를 열넓이를 한 오 정도 줍니다. 자, 자, 테두리에서 모든 테두리 주고, 자, 글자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결, Alt Enter 내려가는 거는, 그 다음에 담당, 팀장, 부장. 처음에 가운데 정렬을 주고 와서 가운데 돼 있거든요. 이 가운데 정렬 안 하고 하는 친구들 많습니다. 가운데 정렬 반드시 주고 가야 됩니다. 자, 입력에 카메라 자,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연수 삭제합니다. 삭제. 원본은 반드시 삭제합니다. 딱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데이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자, 부위, 제목 먼저 써놓고 세로로 데이터를 작성하는 것이 편합니다. 구분, 그 다음에 케이지, 케이지, 케이지당 소문자 대문자 정확하게 구분하고요. 그 다음에 판매량, 자, 할 때마다 알려드리죠. 판매량 하고 Alt Enter입니다. 다음 줄로 내려가는 거는 단위 케이지, 그 다음에 납품한 Alt Enter, 소비 시장 수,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서, 자, 앞으로 가서 여기는 판매 순위 비고, 자, 납품한 소비시장 수가 칸이 적죠? 조금 넓혀 볼게요. 자, 됐습니다. 데이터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모두 작성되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반드시 편집에 쉼표 처리하고 오른쪽 정렬 줍니다. 그냥 주면 안 됩니다. 그냥 오른쪽 정렬 주면 안 됩니다. 자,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노른자색 채우기 하네요. 자, 내려보면은, 자, 비사에서 제이사, 지십사, 아이십사는 노른자색으로 채우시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 다 블럭하고요. 컨트롤, 자, 서식에 채우기. 그래서 기본에 노른자색 채웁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네요. 여기 유효성 검사죠. 자, 문제 가보겠습니다. 문제 다 나와 있습니다. 에이치 십사 셀의 품목 코드는, 자, 품목 코드 비오 제이, 비십이가 선택에 표시되도록 하시오. 자, 가보겠습니다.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자, 여기 목록 안 나오는 거 알려드렸는데요. 한번 동영상 올려볼게요. 나중에 한글과 컴퓨터 가서 이거를 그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안 되는 분은 이렇게, 자, 원본 했고요. 이게 펼쳐지죠. 자, 그 다음에 음, 셀 서식이네요. 가보겠습니다. 문제로 가면 셀 서식을 F에서 에프 십이 일단 원을 붙입니다. 쉼표 처리가 있네요. 해볼게요. 자, F에서 에프 십이 여기 마우스 오른쪽에 셀 서식, 셀 서식 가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렸지요. 자, 이렇게 하고 표시 형식의 사용자 정의 가서 세 자리 쉼표는 이겁니다. 샵이 세 개짜리 있고 영이 하나짜리. 자, 엔터 옆에 있는 인용부호, 그 다음에 저는 보호막이라 합니다. 원 보호막 닫고, 자, 설정 됐습니다. 얘는 숫자로 인식이 되죠. 셀 서식에서 붙였기 때문에 문자가 아닌 숫자로 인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음, 자, F에서 에프 십이까지 가서 가격으로 이름 정의하시오. 그러면 F에서 에프 십이까지 이게 다시 가죠. 자, 수식의 이름 정의에 여기다 가격 이렇게 이름 정의하겠습니다. 자, 제일 장의 표 서식 작성 기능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다음 강은 음, 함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